철근 누락이 드러난 음성 LH 아파트 입주민들의 불안이 날로 커지자 LH 부사장과 음성군수가 직접 아파트를 찾아가 주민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철저한 보강공사와 정밀검사를 약속했지만 주민들의 의구심은 여전했습니다. 안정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무량판 주차장에 전단 보강근 누락이 확인된 음성 금석 LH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 전체 백이십사 개 기둥 가운데 보강공사가 필요한 여든아홉 개 기둥에 격자 무늬가 표시돼 있습니다. 지난달 삼십일 일 국토부 발표 이후 주민 불안이 나날이 커지자 급기야 음성군이 엘에이치와 함께 주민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전단 보강근 누락것만 없었으면 주민분들께서 훨씬 더 행복하게 입주하셨을 텐데라고 저도 굉장히 안타깝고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엘에이치는 해당 아파트 주차장에 전단 보강근을 시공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잘못 시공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넣어야 할 위치가 아닌 다른 부분에 넣었다는 겁니다.
천장에 시공해야 될 철근이 기초에, 기초에 내려와 있는 겁니다. 기초에. 기초에 내려와 있는 거고, 아무튼 오시공도 잘못된 시공입니다. 그래서
기둥과 철판을 결합해 상부 슬래브와 일체화하겠다며 보강공사 공법을 설명한 한국토지주택공사. 하지만 주민들의 걱정만큼 위험하지는 않다는 설명에 입주민들은 또 한 번 의구심을 쏟아냈습니다.
그거가 들어가 있으니까 거기서 승인을 내줘서 공사가 들어갔을 텐데 그게 빠져 빠진 채로 승인을 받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아니, 그래서 도면의 잘못 해석으로, 네, 도면의 잘못 해석으로 시공할 때 그렇게 시공을 했다라고.
아이들 역시 세 명, 그 앞에, 집 앞에 놀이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보내지 못하고. 예. 이, 이 어느 선까지 우리가 이걸 활동할 수 있어야 되는데, 현재.
이에 대해 엘에이치는 시공 과정의 실수를 인정한다며 콘크리트 학회의 검증을 받아 철저하게 시공하고 정밀 안전점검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엘에이치는 입주민이 필요로 할 경우 임시 거주 공간을 제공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오는 시월까지 모든 공사와 안전진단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CJB.